Taken the train yet. 그래서 부정문에 yet이 쓰이면 아직이라 그랬죠? 그래서 현재 완료의 완료. 아직 기차를 타지 못했어. 그래서 여기 시제는 그래도 여러분이 어느 정도 쉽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데에서는 그냥 여유를 찾다가 나중에 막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가정법, 관계대명사, 수동태 막 이러고 나오죠. 그러면 이제 그때 잘 꿰차면 되는 거예요. 자, 제프가 선글라스 잃어버렸니? 그래서 경민이
Has Jeff lost his sunglasses?
그렇지, his sunglasses. 항상 복수를 써야 되겠죠? 자, 그래서 have lost는 항상 결과다. 2번, 그 작가는 가족에 대해 글을 쓴 적이 없다. 그러면 예은이 the author
Has never written about her family.
has never written about her family. 그래서 never 밑줄 쳐서 경험. 3번, 너는 쌍무지개를 본 적이 있니? 정규? 그렇지. Have you ever seen a double rainbow? 그래서 ever 밑줄 치고 경험. 4번, 슬프게도 내 피자가 아직 배달되지 않았다. 지유? Has not been delivered. 그리고 yet 동그라미 쳐서 완료 해놓으면 되죠. 5번, 관리자들이 아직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 The managers have not, 아이고, 아직 결정을 아직 haven't made a decision yet. Yet이 부정문에 있으니까 완료 아직 이런 뜻이 되겠죠? 여기는 뭐 다 맞겠죠? 다음 넘어가서 뭐라고 물어봤더니 스쿼시, 너 스쿼시를 쳐본 적 있니? 그래서 얘는 have you ever 이 되겠죠. 현재 완료에 ever 들어갔으니까 경험. 너 스쿼시 쳐본 적 있어? No, 아니. 그렇지만 I have always wanted. 항상 원해왔어. To try it. 스쿼시를 한번 해보기를. 2번 너 미스터 워커 씨를 전에 만나본 적 있니? Have you ever met? Ever과 before이 들어갔으니까 경험이죠? Yes. I have met him. 나는 그를 만나봤어. 런던에서. 미스터니까 남자죠? 엄마, where have you been? 어디 계신 거예요? 어디 계셔요? 그랬더니 I have just been out. 난 나와 있다. To the supermarket에. I have just been out.
나 just 들어가니까 just 동그라미 쳐서 완료 하시면 되겠죠? 엄마 지금 숙소에 나와 있어. 과거에 출발을 했는데 지금까지 나와 있는 상태야. 그래서 현재 완료를 쓰는 거죠. 자, I have been waiting for you for so long. 나는 아주 오랫동안 너를 기다려오고 있어. 그래서 현재 have 플러스 pp는 현재 완료, be 플러스 ing는 진행형. 그래서 완료 진행형이 되는 거죠. 의문사는 항상 제일 앞에다 두고 yes, no question으로 대답하지 않는다. 나는 have not been sleeping. 잠을 자고 있지 못해. Well, 잘. Lately, 최근에. 난 최근에 잠을 잘 못 자고 있어. 이게 이런 시기가 항상 매년 있거든요. 근데 막 사람들이 따뜻한 우유를 데펴서 먹어라, 막 족욕을 해라, 막 이렇게 하잖아. 근데 막 열심히 움직이면 지쳐가지고 자던데. <laughs> 그죠? 나는 아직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 자, 나는 20분째 열차를 기다리고 있다. 자, 그래서 경민아, 시작.
I have been waiting for the train for
그렇지. 이거 판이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얘를 I've로 바꿔야 되는 거야. I've been waiting for the train for 20 minutes. 이 뒤에 있는 for는요, 동안을 나타내는 전치사고, 이건 wait for이 한꺼번에 무엇을 기다리다 라는 동사구예요. 그래서 for 들어갔으니까 계속인데, 이거 있다? 현재 완료 진행형은 100% 계속적 용법이에요. 현재 완료 진행은 100% 현재 완료 계속이야. 자, 예은아, 그들은 지난달부터 경기장을 짓고 있다. 시작.
They have been building a stadium.
그렇지. Since 넣으면 되죠? Since 들어가면 완료. 선생님, 현재 완료 진행은 무조건 계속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래. Since가 있으니까 계속이네. 그치? 그녀는 5개월째 일자리를 찾고 있다. 정규. 그렇지. She has been looking for a job. 뭐라고? 뒤에? 는 과거 시점. 여기는 for 5 months. 5달 동안. Since 다음에는요, 과거 시점이에요. 5달 동안이에요. For. 됐지? 그래서 for 들어가면 완료. 그레그는 1월부터 그 은행에서 일하고 있다. 그래서 지유 Greg has been working at the bank. 그 다음 지유 여기 뭐라고? 그렇지. Since January. 1월부터. 그래서 since 들어갔으니까 현재 완료의 완료죠. How long? 얼마나 오래 have you played?
아니? 아, have you been이죠. How long have you been playing? 넌 얼마나 오래 쳐왔니? The guitar. 설마 기타 철자는 다 쓸 수 있을 거고. 자, 그래서 넘어갑니다. 어젯밤부터 눈이 내리고 있어. 그랬죠? 그럼 눈이 내린다는 항상 snow로 시작하지 않는다는 걸 알죠? 뭘로 시작해요? 비인칭 주어 it이죠. It has been snowing. 언제부터? 어젯밤부터. Since last night. 내 이웃들은 그들의 마당에서 눈을 치우고 있다. My neighbors have been removing. 무엇을? Snow. 눈을. From their yard. 그들의 뜰에서부터. Snow 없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괜찮아요. 상황으로 봐서 원래는 snow가 있어야 돼요. 근데 뭘 치우는지 아니까 선생님이 맞다 한 거고, 아닌데 여기 눈을이라고 써있네요. Snow를 넣어주세요. Snow가 없으면 틀려요. However, 그러나 우리 아빠는 한 시간째 교통체증에 걸려있다. My dad has been sitting. 어디에? How my dad has been sitting in traffic. 교통체증에 걸려있다. For an hour. 그랬죠? For an hour. 얘는 for이 있어야 되고 얘는 since가 있어야 돼요. My sister, 우리 언니는 30분째 정류장에 서 있다. 그래서 also 여기가 얘 누구죠? 현아가 이걸 사진 찍어서 보냈더라고요. 선생님 이거 has 뒤에 있어야 되는 게 아니냐고. 그래서 얘 좀 이상한데 has also been standing for 30 minutes at the bus stop. 여기 at the bus stop 써졌네. 그래가지고 얘는 이렇게 한 거야. My sister also have로 썼어. 그리고 선생님 원래 also는 have 뒤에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요? 이렇게 온 거야. 그래서 내가 그렇다. 얘가 좀 잘못됐다. 그리고 my sister는 한 명이니까 has로 써라. 그랬더니 also가 또 아니라 두 명인 줄 알고 have를 했다. 이런 얘기를 해줬는데 그 생각을 하기 전에 also가 동사 뒤에 있어야 된다. 이걸 간파하고 사진 찍어서 보낸 게 그랬더라고요. 그쵸? <laughs> 집에서 혼자 이렇게 하면서 감각이 있었어. 자, 그 다음 넘어가서 He had lived in LA. 그는 LA에 살았었다. Before he moved to Iowa. 아이오와 주로 이사 가기 전에. 아이오와 어디서 들어봤죠? 미국에 있는 한 주 이름이에요. 아이오와. 그런데 이거 과거 완료는 3학년 책에서만 나와요. 여기에 moved에 밑줄 쳐야 돼요. 그가 아이오와주로 이사 가기 전에는 LA에 있었다. 그래서 이사 간 게 과거인데 그 전에 살았으니까 과거 완료를 쓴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발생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면 현재 완료를 쓰고 과거보다 그 이전의 일이 과거에 영향을 미치면 과거 완료를 써요. 영향을 미치지 않아도 먼저 일어난 일일 때에는 과거 완료를 쓰거든요. 근데 과거 완료의 특징이 있어. 과거 완료의 특징은 항상 과거 시제를 동반해요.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will have pp는 미래 완료가 되겠죠? 미래에 일어난 일이 또 다른 미래에 영향을 미치면 미래 완료가 되는데 미래 완료는 항상 뭘 동반하냐면 미래 시제를 동반해요. 그래서 이 moved가 있기 때문에 had lived가 성립할 수 있는 거고 나머지는 용법이 똑같아. 경험 완료, 계속 결과 이런 게 똑같고요. before이나 after처럼 누가 봐도 전과 후가 명확할 때에는 굳이 안 써도 돼요. 굳이 안 써도 돼. 또 밑줄 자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이런 것도 굳이 안 써도 돼요. 근데 또 굳이 쓸 수도 있어. 네가 이곳에 도착하기 전에 버스는 이미 출발했다. 그랬죠? The bus, 버스가 had already left. 뭐 하기 전에? Before you arrived here. 그래서 여러분은 arrived에 밑줄 쳐야 되겠죠? 네가 도착한 것도 과거인데 before 앞에 끊고 그 전에 버스는 이미 떠났어. Had left. 그래서 과거 완료 시제는 항상 과거 시제를 동반하는구나. 자, 그 다음 넘어가서 경민아 1번.
제가요, 1번을 다 못했는데요.
어, 어,
She 다음에 had고요.
어,
Tried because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어. 아, 이거 tired예요.
Tired.
어, 지쳐 있었다.
예,
그치? 그럼 얘 지친이란 형용사죠.
예.
그럼 만약에 그녀는 지쳤다 영어로 하면
She was
She was tired. 그녀는 지쳤었다죠? 그럼 얘의 과거 분사는?
been.
그렇지. She had been tired. 그녀는 지쳐 있었다. Because 왜냐하면 근데 왜 칸이 한 칸이냐? 이게 이상한 거야. Writing 교재가 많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잖아. 맨날 문법책만 하다가. 그래가지고 신유형이어가지고 아직 잘 모르는 거야, 책이. She had been 그 선생님들끼리 그 연구하는 밴드가 있거든요. 거기에 맨날 선생님들이 책의 오류를 찾아서 올려. 근데 정말 가관입니다. 근데 그마저도 이 책은 이렇게 PPT도 제공이 되고 추가 문제도 있고 막 내가 쓰기 편하잖아. 근데 이제 다른 책들은 그런 것도 없어서 선생님이 막 만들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이해해 줄 만하지 않아? 그치? <laughs> 사람은 항상 실수를 하니까.
자, 그래서 근데 이제 우리처럼 새로 배워야 되는 학생은 왜 칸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고민을 하는 거야. 그치? She had been tired. 그녀는 지쳐 있었어. 아, 아니네. 칸이 하나인 게 맞죠? 자, 여러분 여기다 was 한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래. <laughs> 칸이 하나인 게 맞네요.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우리 경민이와 나는 다시 한번 지쳤는데 그 전에 수영을 해서 지친 거잖아. 지친 게 먼저야? 수영을 한 게 먼저야?
시,
수영을 한 게 먼저지. 그럼 얘가 먼저니까 여기다가 뭐 써야 돼? 접속사 다음에 뭐 써야 돼요? 주어, 동사.
주어, 시,
그래서 주어는 she. 그 다음 수영을 한 게 먼저니까
어, 스위,
과거 시제와 동반되는 지금 카테고리가 뭐예요? 과거 완료죠.
과거 완,
과거 완료 뭐 플러스 뭐?
had,
플러스 swim의 과거 분사 swum for hours.
swim,
아, 그런 칸이 하나가 맞네요. 미안해, said you. <laughs> 근데 지금 뭐지, 실수가 있긴 해. 아까 also도 그렇고. 자, swim, 수영하다, swam, 수영했다. 과거 분사 swum. Sing, sang, sung. Ring, rang, rung. Drink, drank, drunk. 뭐 이런 것들 비슷하잖아. 그쵸? 자, 그래서 for hours, 여러 시간 동안. 자, 우리는 만나기 전에 통화를 한 적이 없었다. 그래서 예은이 we
hadn't talked on the phone before.
hadn't 다음에 뭐?
Talked.
Talked. Had not talked on the phone. 끊고 before we met. 만난 게 과거인데 그 전에 얘기를 해본 적이 없다. 그 다음 3번. 내가 들어왔을 때 소포가 이미 도착해 있었다. The package, 정규, already arrived when I came in. 접주동이니까 주어가 있어야 되겠죠. 그는 그 변호사에게 그 거래에 대해 알지 못했다고 말했다. He, 지우, told the lawyer that 생략되어 있고 he hadn't 그 다음 been aware of the deal. 그 거래에 대해서 알지 못했었다고 말했다. 5번. 네 개가 내가 만든 눈사람 망가뜨렸어. Your dog destroyed the snowman. 어떤 that I had built. 그래서 해보니까 뭐가 먼저 일어난 건지만 하면 상관없네. 일어난 건 had pp고 그 다음 일은 과거 시제고. 됐죠? 그 다음 He reported on the news. 그는 뉴스에 보고를 했어. <laughs> 뉴스를 보고를 했어. 어떤 that French telecoms, 프랑스의 French 프랑스의 telecom company 회사가 벌금을 물었다는 것을 보고했어. 이게 fine이 여기선 벌금이란 뜻이거든요. Fine. 그럼 보고한 것보다 그 전에 벌금을 냈으니까 had paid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 Mr. Mason 씨는 아직 자전거를 붙여주지 않았어. 고쳐주지 않았어. 그래서 나는 탈 수가 없지. Hadn't fixed my bike yet. 아직 내 자전거를 고쳐주지 않았어. 그래서 나는 자전거를 탈 수가 없었어. 이렇게 되네요. 헉, 이거 뭐예요? 어, 끝났어요 벌써? 어허. 그렇다면 자기가 맞고 틀린